안녕하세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주식상인입니다. 네, 오늘은 강환국 형님의 울트라전략 사 개월차 수익률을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전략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어, 저희는 시가총액 하위 십 퍼센트 초소형주만 샀습니다. 변동성은 크지만 수익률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 어, 지피에이를 또 고려했어요. 이거는, 어, 수익성 지표죠. 매출 총이익을 총자산으로 나눈 지표인데요. 이 지피에이가 높을수록 수익성이 좋은 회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기 피에프씨알도 봤습니다. 이거는 네, 잉여 현금 흐름 대비 주가가 낮은 회사를 고르는 거고요. 분기 피에스알은 매출액 대비 주가가 낮은 회사를 고르는 겁니다. 또 피비알은 순자산 대비 주가가 낮은 회사, 분기 피이알은 네, 순이익 대비 주가가 낮은 회사를 고르는 거예요. 그리고 주가 변동성도 낮은 회사를 골랐습니다. 네, 또 지배주주 순이익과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 회사, 돈을 벌고 있는 회사를 골랐고요. 신주 발행을 하지 않은 회사, 그리고 영업이익을 차입금으로 나눈 비율이 증가하는 회사를 골랐어요. 그러니까 버는 돈으로 부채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점점 좋아지는 회사죠. 그리고 자산 증가율은 낮은 회사를 골랐는데 이거는 배당이나 재투자를 많이 하는 회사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또 분기 영업이익 증가율이 높고, 네, 또, 어, 영업이익 증가율이 전 분기 대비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증가한 회사, 또 지배주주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전 분기 대비해서 증가하는 회사를 골랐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들을 모두 통합순위를 합산해서 가장 순위가 높은 종목을 스무 개 고르는 전략입니다. 근데 이제 지주사 스팩은 좀 수익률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뺐고요. 해외 부사 중국 기업도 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스무 개 종목을 매수해서 네, 육 개월마다 종목을 교체해주는 전략입니다. 저희는 사월 말에서 한 오월 정도 한번, 십일월에 한번 요 정도 종목 교체 계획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저희가 십이월 십오일에 매수를 했고요. 어, 오늘은 사월 팔일 장 시작 전인데요. 수익률을 공개하겠습니다. 수익률이 이렇게 됩니다. 십이 점 공사 퍼센트가 나오고 있어요. 구십팔만 오천 원 매입했는데 백십만 육천 원. 요즘 뭐 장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시장 대비로는 상당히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조금 보시면 수익률이 좋았던 종목 한성기업 삼십칠 퍼센트, 원림 이십일 퍼센트, 뭐 화천기계 이십일 퍼센트, 어, 동원수산 삼십구 퍼센트, 피델릭스 이십오 퍼센트, 뭐 우림피티에스 이십삼 퍼센트 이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플러스와 마이너스 종목 숫자를 세보면요. 마이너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예, 다섯 종목이 마이너스고 열다섯 종목이 플러스입니다. 상당히 좋은, 어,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뭐 굉장히 많은 지표들을 <laughs> 보고 이제 좀 추려봤는데요. 아직까지는 네, 수익률이 꽤 괜찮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좀 기록을 남겨봤습니다. 어, 이 영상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